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빈티지 여행입니다. 자, 지금 여기는 동두천 상패동입니다. 저는 오늘 동두천 이 상패동 근처에 남산모리라는 동네가 있더라고요. 그 남산모리가 도대체 뭔가, 동네 이름이 참 재밌어가지고 한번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. 남산모리. 동두천에 와보니까 사람들이 동네 이름을 남산모리, 남산모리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찾아, 아, 찾아가는 중입니다. 어우, 추워. 아니, 이 남산모리가 왜 남산모리예요?
예. 남, 남산모루가 옛날에는 이게 저, 뭐, 원래는 이게 남산모루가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남산모루.
예. 어디서부터요?
저기 다리 저쪽에, 그리고 저쪽에는 또 딴 데, 저쪽에 끝에 있어요.
저쪽 저 끝에서부터요. 아,
여기서부터 이 남산모루인데 여기가 다 틀려요.
예.
저 너머는 사, 삼, 삼리,
예.
뭐 이리, 이리, 옛날에는 삼리, 이리 이랬어요.
예, 예.
근데 지금은 이제 삼 통, 이 통, 일 통, 육 통.
예. 아, 근데 남산모리가 좀 왜 남산모리라는 거예요?
남산모루는 이제 여기 저기 산 끼고 이렇게 사니까 남산모루.
예. 아, 산을 끼고 있어가지고 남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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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그래. 근데 남산모리 그 전에 어떤 분이 얘기하는데 이쪽에 그 전에 도둑이 그렇게 많았다 그러네요.
예.
어, 어떤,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
에휴, 그거는 이제 술 먹은 사람들이 그렇게 그런 거 지금은 아무, 아, 하나도 없어, 그런 사람은.
예. 근데 그런 얘기가 있긴 있었어요?
예, 있었어요. 예, 예.
있긴 있었어요? 아, 그래요?
그런 일이 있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요.
예, 예. 여기 한 몇 년 사셨어요?
여기 근한 삼십 년 살았죠?
삼십 년이요?
예, 예.
어우, 오래 살았네요. 그전에는 어디, 어느, 어느 분이세요?
그땐 저기서 살았어요, 살이. 바로 남산모루에 살다가 남산모루로 왔어요.
아, 그럼 원래 또 뭐, 그, 아, 그럼 뭐, 동두천 이쪽은 뭐, 오래 사셨네요.
마삭하죠.
어, <laughs>
동두천은 또 동두천 여기 빼놓고 내가 동두천에서 한 오륙십 년 살았어요.
오륙십 년이요?
네, 저 시내에서도 내가 살다가 이제 이리 왔죠.
그, 예. 원래 고향이 어디세요?
원래 내 고향은 강원도 철원이에요.
강원도 철원? 아, 그럼 뭐 여기 분이시네.
예. 예. <laughs>
<laughs> 아, 그래, 감사합니다. 구-, 동네 구경 좀 하느라고요.
근데 동네 구경하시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아, 구경하는 거예요.
왜?
예, 구경하면서 이렇게 영상도 남기고.
응. 영상을 왜 남겨요?
아, 다 기록 아니에요. 기록.
그 전에, 거기는 며칠 전에, 그때 가을에는 여기서 저것도 찍었어요.
예. 예. 뭐요?
영화도 찍었어요.
영화도 찍었어요, 여기서요?
예.
무슨 영화?
그 단막극장이래요. 그 학생, 그, 저, 길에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러는 거 찍었어요.
예. 아, 그래요? 자, 마침 동네에 사시는 분이, 어, 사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동네에 대한 이야기를 뭐 조금 들었네요. 저도 이렇게 오면서 이 남산모리가 왜 남산모리인가, 동네 이름이 궁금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, 제가. 그랬더니, 어, 이쪽 왼쪽 편에 있는 산이 바로 이게 마차산입니다. 마차산인데, 마차산 바로 그 남쪽에 툭 튀어나와 있는 산. 그러니까 마차산 남쪽으로 툭 튀어나와 있는 산이라고 해가지고 마차산, 어, 쪽으로 툭 튀어나와 있는 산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남산모루라고 했다네요. 바로 동두천 시내가 보이네요. 어우, 숨차. 여기가 약간 산동네여가지고 어, 올라가는데 좀 숨차네요. 남산모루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쪽이 바로 마차산입니다. 마차산 남쪽으로 뻗은 툭 튀어나온 산. 그래서 남산모루라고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. 어, 엊그제 눈이 와가지고 눈이 이렇게 조금 있는데 아주 하늘은 파랗습니다. 날씨는 굉장히 좋-, 좋은데 날씨는 바람이 불고 추워요.
아니, 이 집이 빈집인가 봐요?
네.
어, 이게 오래 비어 있었나요? 이게,
오래 돼 있진 않았어요. 그냥 나가서,
아,
나가서도 요 가까운 데 어디 사나 봐요.
예. 어, 올라오니까 빈집이 있네요. 어, 사람들이 다 떠나갔구나. 아, 여기도 진짜 옛날 집이다. 산동네 위에 이렇게 사람이 살다가 지어진 빈집, 폐가가 있네요. 아, 진짜 이거, 여기 액자 좀 보세요. 옛날 액자도 있고 완전히 사람이 살다가 떠나간 집입니다. 빈집을 잠깐 구경하고 나왔습니다. 어우, 하늘 진짜 파랗다. 자, 그리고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가 한양 조씨가 예전에 많이 살았다고 하네요. 그래서 조금만 올라가면은 한양 조씨, 아, 저쪽 위에 무덤이 있는 모양입니다. 잠깐 올라가 보고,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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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여기 있구나. 한양 조씨 휴천공파 묘역. 무덤이 많이 있네요. 어우, 또 우리 멍멍씨가 또 왔다고 또 화내려고 한다. 한양조씨 무덤을 잠깐 구경했습니다. 예전에는 이쪽이 한양조씨, 어, 그쪽이, 그쪽 사람들이 많이 살았던 어떤 집성촌 형태의 그 동네였던 것 같아요. 야, 이 집은 꽃밭에 옛날 맥주병으로 쫙 둘러놨네. 산동네입니다.
저쪽으로 동두천 보산동 쪽이 보이네. 보산동. 자, 그리고 또 이쪽에 올라가면 뭐가 있나. 아까도 얘기했지만, 아, 동네 그 아주머니하고 잠깐 얘기했죠. 이쪽에 어떤 분이 얘기하는데 남산모루 예전에는 그렇게 도둑이 많았다고 하네요. 그래서 도둑촌이라고 또 불렀다고 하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. 야, 여기는 산을 끼고 바로 있어가지고 높은 곳이어가지고 눈이 그대로 있습니다. 야, 이건 옛날 오래된 교회 터 같아요. 옛날에 교회였는데 지금은 완전히 폐허가 됐습니다. 교회가 있던 자리인데 그래도 건물이 조금 남아있네요. 어, 교회 위쪽으로도 빈집들이 많이 있구나. 어, 오래전에 없어진 사람들이 떠난 그런 산 위의 집들입니다. 어, 그래도 한 여러 가구가 있었네요. 야, 근데 마치 육이오 때 포탄 맞아가지고 집들이 부서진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이 집은 빨간 벽돌. 야, 그 전에 여기 빨간 벽돌로 질 정도면 잘 졌단 건데. 어저, 어우, 어우, 완전히 폐허. 완전히 폐허가 되었네요. 어저. 야, 이거 뭐, 한여름에는 올라오지도 못하겠구나. 잡풀 때문에. 야, 앞에는 완전히 전쟁터. 야, 이 일대가 전부 다 폐가네요. 완전히 전쟁 폭격을 맞은 듯한 다 부서진 집들. 그런 집들이 교회 옆쪽으로 즐비하네요. 어우, 막 이, 지금 겨울이니까 이렇게 제가 여기까지 올라왔지, 여름에는 이 잡초 때문에 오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. 오, 야, 이거 보세요. 완전히 다 폐허. 야, 다행히 겨울이어가지고 탈출구가 있구나. 빠져나갈 수 있나? 어저, 어저, 어이씨, 가시나무. 어, 어, 가시나무. 야, 진짜 집이 그래도 여러 채가 있었구나, 여기. 야, 이거 보세요. 완전히 폐허. 하, 집들이 진짜 여러 채가 있었네. 뭐야, 이쪽 집은 들어갈 수 있나, 이쪽으로? 야, 이거 특이하다, 여기. 여긴 뭐야, 도대체. 어, 어, 저, 여긴 뭐였지? 무슨 공간이야? 오, 여기 무슨 보관, 보관 창고였나? 어, 구경을 하고 겨우 빠져나왔습니다. 예전에 이곳이 도둑촌이라고 했는데, 아, 저 마을이 저 폐허 같은 마을 산 위에 완전히 예전에 산적들, 도적들 그런 집들이 아니었나?
어우, 하여튼 뭐 다 폐허가 돼가지고 으스스하네요. 날이 조금 어두우면은 여기 올라오지도 못할 것 같아요. 어, 계단에 눈이 쌓여가지고 조심조심. 미끄러지면 나만 손해야. 계단에 눈 조심. 산을 구경하고 남산모루 산동네 저쪽 위에 정상 그쪽을 구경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여긴 또 빈집 같은데? 또 그냥 지나칠 수는 없잖아. 야, 이 집은 사람은 다 떠나갔는데 완전 빈집이고. 야, 야, 이 앞에 텃밭 아니야 이거? 텃밭. 전망도 끝내주네. 야, 이 좋다. 집만 리모델링 잘하면은 끝내주겠어. 방이 한 칸, 두 칸, 두 칸 있고, 화장실, 화장실. 오, 화장실 바깥에 전망. 일 보면서 바깥에 구경도 하고 전망도 보고. 야, 좋다. 야, 싱크대 옆에 또 바, 바로 전망. 전망 view가 끝내준다. 아, 누가 살다 이렇게 좋은 집을 버리고 떠나가셨지? 텃밭 있고 얼마 좋아. 어, 집 구경 잘했고 또 내려가자. 내려가, 내려가. 어우, 이렇게 겨울바람 해가지고 바람은 칼바람. 산동네 길이 운치가 있네.
저쪽 앞으로 상패교가 있습니다. 상패교 다리. 다리를 건너가면은 어, 제미 이사단 그쪽 미군 부대가 있고, 그 다음에 보산동 어, 관광문화특구 그쪽이 바로 있습니다. 야, 여기는 완전히 빙판길. 저기 동남 아파트가 보이는구나. 남산모루 큰 길가로 나왔습니다. 아, 저 앞에 가게도 남산 할인마트. 상패동 남산모루 동네에서 바로 건너가는 상패교 다리입니다. 남산모루에 있는 신화 이발관, 오래된 이발관 같아요.